나는 그냥 저쪽에서 막 바라보고.
와! 와! 철 다시 한번 눌러봐. 두 번. 크다, 크다. 아, 갑니다. 나이스 좋아. 우와.
이라니까, 야, 이거, 나 그때 금방 밑에 있는 것 같다는 게 그거야.
오. 왔어, 왔어. 와. 자, 오늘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포인트입니다. 좌측에는 한 1m, 1m 50권, 우측으로 가면서 한 2m 50, 한 1m 정도는 경사진 포인트입니다. 지금 대편성은 7대 편성했고요. 짧게는 3, 4 대부터 긴 대가 4, 8대까지 폈습니다. 아니, 피라미만 계속 나와서 전혀 긴장감 없이 챔질을 했는데 붕어가 나와버리네요.
월척은 되겠지? 응. 좋아, 좋아.
월척인데
응.
누구 저 물고기 고기를 잡았는지, 아까 저 공격을 받았는지 입이 없네, 입이. 누구한테 물렸다.
오케이.
어? 우리가 낚시꾼들한테 잡히면 입술이 나가거든. 입술만. 근데 안면이 다 나갔어. 함몰.
잘 나온다.
뜯어 먹어버렸어. 야, 어떻게 입술을 당했지? 아, 황금색으로 이쁘긴 이쁜데.
됐어.
아유. 어이구, 어이구. 그래. 불쌍해서 파는 안녕하십니까. 쪼짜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공권 중형급 저수지로 왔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쪼짜리 낚시 시작합니다. 생각외로 오늘 이곳이 잡어가 많네요. 피라미만 해서 한 10여 마리 잡았습니다. 피라미가 많은 곳인데 처음에 전혀 기대심이, 낚시를 하면서도 기대심이 없었어요. 없어서 붕어 한 마리를 잡고 나서 카메라를 켜고 낚시를 진행합니다. 여기가 지금 그 옥수수를 반을 잘라 먹는 게 있어요. 옥수수 들어보면 구구리가 밑에서 계속해서 옥수수를 반틈 잘라 먹고 있습니다.
원래 무서운 데라 사람들이 낚시를 가면 안 해.
그래서 다 두 개는 터뜨려 버렸고, 그 다음에 갔는데 이제 4자하고 38하고.
작년에.
진짜로 좋게 보이는 데는 그 이제 저기 3m 되는 데 있잖아. 3m 들어가는 데 그는. 그러면 그 저 크게 우리 지금 우리는 해본다.
뭐, 하하하.
거기서 해갖고 우리는 좀 재미를 보고, 사실은 우리는 네가 지금 이야기한 데 거기서는 재미를 받긴 봤는데 그렇게 좋은 재미를 못 봤어.
어.
명환이가 그쪽에서 하고 나는 그냥 저쪽에서 조금 받아 먹으면.
와! 와!
야, 철
철! 다시 한번 눌러봐, 두 번.
크다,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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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도 올렸더라니까.
와. 오. 나 뜰채도 안 준비 안 했는데.
아, 알아, 그 입술이
와, 나 오늘. <laughs> 들어봐봐. 아, 기심이 없어가지고. 뜰채도 준비 안 했어. 야, 제대로.
잘 안 돼.
와, 아, 뜰채도 준비 안 했어. 야, 제대로. 아, 성공했습니다, 성공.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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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완전 축하.
와, 이게 새로 만든 건데.
완전 축하.
아, 멋진 놈, 멋진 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이야.
아,
거의 한 8급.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laughs> 기대심이 없어가지고 전혀 뜰채도 준비 안 하고 옆에서 친구가 도와줘서 다행히 빨리빨리 해서 안 놓치고 끌어올렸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멋지죠? 낚시하는 재미 한순간에 그냥 이런 놈 나옵니다. 자, 갑니다. 나이스 좋아. 지금 빠샤. 지금 4자가 될지 그게 궁금합니다. 한 38, 39 될 것 같은데 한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황금붕어네요. 자, 그래.
자, 와, 예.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자, 37 허리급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느 쪽에다 살려줄까? <laughs> 옆으로 갈까? 아, 정말 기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야, 자, 방생 바로 합니다. 아, 이거.
저기 있는데.
야, 이걸 여기 부러지네.
부러졌냐?
저기라 긴 뜰채가 없어서 낚싯대야, 낚싯대. 부러진 걸
그러구만.
개조해서 박아서 본드로, 강력 본드로 해가지고 만든 건데, 아, 준비성이 없어가지고 감겨버렸네. 줄 풀어야 되네 이제 또. 안 될 것 같은 기분이더라고. 아까 완전히 반전이잖아. 조용했잖아. 조용하다가 나온다 진짜 나와버리잖아. 와, 그것도 던지자마자 입 앞에다가 내가 넣어버린다.
응.
<laughs> 입에다가 그냥. 여우지 갔을 때도 그때 39짜리가 <laughs> 던지자마자 쭉 올려갖고 한참 쳐다보고 있었는데 똑같은 경험을 또 하네.
나 채비 같았으면 도망가 버렸다.
<laughs>
이 채비나 댕께 그래도 조용히 떨어지니까 받아먹었지.
찌가 잡혔을지 모르겠네. 찌는
뭔가 나는 하나 보일 것 같더만 결국 보였다.
아, 오케이.
벌써? 다 끝난 거야?
<laughs> 야,
야, 나는
촬영 PD가 돼버렸는데 <laughs> 오늘 감독?
진짜 여기서 하려고 하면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쫙 이렇게 펴버려. 야, 잡았냐? 좀 올리다가 다시 가라앉아 버렸네.
야, 좋은 그림 보여주려고, 야, 받아먹었는데도 찌를 또 다시 그렇게 싹 올려준 거 보면.
야, 그리고 이 카메라를 또 딱 두 대만 잡고 있었어. 아마 잡혔을 것 같아.
아, 그래?
다시 보면 두 대만 잡고 있었는데 그 대에서 딱 온 거야. 아, 찌 올라온 것도 잡혔을 거야 아마.
저거 따먹었는가 봐야 되겠다. 뭐야?
그거다니까, 씨.
우와.
그거다니까, 야, 왜 이래. 나 그때 금방 밑에 있는 것 같다는 게 그거야.
오.
아.
와. 왔어, 왔어. 이야, 한 마리 더 달라 그랬더니 진짜 잡아버렸네. 물려 있었구만.
그래, 그러니까 찌가 핑 돌다 엄청 내가.
응. 아. 야. 아까 살짝 올라왔다가 가라앉았는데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
응?
성공했다, 성공.
오늘 뭐 그냥 붕어가 오늘 그냥 막 잡혀주는 것 같은데 고맙게. 응? 붕어들이 잡혀준 것 같아. 물고 가만히 있어서.
보고 도도야.
자, 멀리서 보였으니까. 자, 한 마리 더 나와줬네요. 거의 오늘은 좀 쉽게 쉽게 잡은 날입니다. <laughs> 아하, 초점이 잘 안 맞아 있다. 야, 이놈도 멋진 놈이네요. 자, 갑니다. 나이스 좋아. 야, 턱걸이 되네요, 턱걸이. <laughs> 자, 와, 의외로 이것도 안 될 것 같더니 나오네. 자, 이 녀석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너도 잘 살아라. 아이고, 고맙다. 저쪽, 저쪽. <laughs> 방금 잡은 붕어는 한번 찌를 한 2마디 올렸어요. 그러고 나서 챔질을 했더니 쑥 내려버리는 거예요. 친구가 그걸 보고 찌가 도는 걸 봤대요. 도는 걸 봐가지고 붕어 있는 것 같다고. <laughs> 역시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 10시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밤에 비가 예보돼 있어서.
바닥에 풀들이 많아서 입질 표현이 아주 안 좋습니다. 왔어, 왔어. 와. 오. 야. 그러니까 밤에 끌고 들어간다니까요. 아, 그래도 밤에 입질이 없더니 한 마리 해주네요. 아, 이것도 월척 될 것 같은데요. 역시 싹 끌고 들어가네요. 그 풀이 있어가지고 입질이 끌고 들어가는 입질이 나와요. 아, 30내 나오네요. 준척 되겠습니다. 방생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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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뭐냐. 헤헤. 아니, 야, 옥수수 세 대를 끼워놨는데 귀여운 잔챙이가 나오네. 오, 입질이냐? 아싸! 야, 잔챙이가 나오네. 네. 낮낚시에 오히려 씨알이 좋고 밤 되니까 씨알이 작아져 버렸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샤!